불면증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노년기 인지능력 저하의 주요 원인입니다. 충격적이게도 매일 밤 3시간 이하로 자는 노인은 3개월 후 인지능력이 17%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고 다시 잠들기 힘든데 나이 들면 원래 그렇죠. 이런 생각으로 넘기고 계신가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수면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의 약 68%가 수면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중 80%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박순자 씨 72세는 매일 밤 3시에 깨어 새벽까지 잠들지 못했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었고 낮에는 항상 피곤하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노인복지관 수면 전문가는 뜻밖의 원인을 지적했습니다. 밤 10시 뉴스를 보시나요? 침대에서 스마트폰은 어떠세요? 전문가의 설명에 따르면 밤에 노출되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고 뉴스의 자극적인 내용이 뇌를 각성시켜 잠들기 어렵게 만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연구에 따르면 취침 2시간 전 블루라이트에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최대 50%까지 감소하고 이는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박순자 씨는 전문가의 조언대로 저녁 8시 이후에는 TV와 스마트폰을 멀리했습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고 잠들기 전 가벼운 책을 읽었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